여기. 여기다?
어,
담배를 어떻게 쳐대? 아, 자, 아, 잠깐.
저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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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그거 종료하는 거예요.
아, 어, 어, 어. 저, 뭐, 다시 해봐.
응, 잠시만. 잠시만.
네. 이것만 하고 불러드릴게요.
링크,
많아서 그런 거.
잠시만. 저한테 링크 한번 보냈거든요. 잠시만요.
응.
공사오삼.
이거를 공유하게 해서 들어가?
아니, 링크 공유가 있을 거예요.
링크 공유, 그게 어딘 거야?
음, 이게 여기 이거거든요.
응. 아, 이거?
응, 응.
여기 들어가서?
그러면 제가 이렇게 들어가면 바로 보이네.
어. 아, 같이.
응.
그럼 신자 것도 같이 어떻게 나?
그러면 제가 이렇게 들어가면 바로 보이네.
어. 아, 같이.
어, 어머.
어, 이렇게 우리, 어, 이렇게.
응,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떻게?
응, 응,
아니, 아니, 이렇게 했어. 그러니까, 여기 공유 있지?
아, 이거 같이 보세요. 저기 가서 보세요.
여기. 여기 공유가 이렇게 되잖아.
처음부터. 아니, 처음부터, 처음부터.
처음부터, 그러니까.
응.
그냥 사진 안 나오게 하고 그냥 해봐. 이렇게 놓고.
확인.
이거 끝났어.
종료. 응.